권빈이를 찾아라! 뽕! 찍었어? 알았어. 자, 우종석과 취준부터 퇴직까지 우리 유일이들의 궁금증을 파헤쳐보는 취사 쓰리!
권빈이 취사 쓰리. 오늘은 카더라가 아니에요. 오늘은 카더라가 아니고 취업 찬반.
찬성과 반대일까? 취업의 반찬이네요.
이거 웃어줘야 되는 거지?
아, 취업의 반찬! 자, 여러분들 오늘 <laughs> 반찬.
<laughs> 반찬이래. 콩나물이야?
자, 오늘의 주제는 무엇이냐면은 블라인드 채용 필요할까요? 우리 학생들은 블라인드 채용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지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봤으면 좋겠어요. 블라인드 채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이천십칠 년 하반기부터 공기업을 중심으로 학력, 출신, 지역, 가족관계, 성별 등 차별 요소를 배제하고 균등한 기회를 부여한다는 목적하에 시행을 했다.
네. 음. 공기업뿐만 아니라 대기업의 육십삼 점 칠 퍼센트가 블라인드 채용을 도입하고 있는데 이에 대해서 취준생의 입장이 엇갈리니까 오늘 끝까지 보신 다음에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떤지 찬성이냐 반대냐를 밑에 댓글 쫙 해주시면은 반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기업도 따라가고 있지. 음흠.
여러분들 빼빼로!
알겠어. 빼빼로 준다고요? 나눠줘라, 나나. <laughs> 네.
잡코리아가 인사 담당자들을 대상으로 조사한 설문조사가 있어요.
설문.
찬성하는 사람들은 이런 의견을 냈습니다.
스펙 보고 뽑은 지원자들이 막상 현업에는 별 다를 바가 없다. 불필요한 개인 신상 정보 등 기존 이력서 항목에 문제점이 많다. 스펙 초월, 공정 채용 등 블라인드 채용이 갖는 기본 취지에 공감한다.
인사 담당자 중에 이 블라인드 채용을 반대하는 사람은 이런 의견이 있습니다. 인재 채용을 위한 기준 판단 근거가 모호해진다.
그렇지.
두 번째, 블라인드 채용에 맞춘 새로운 스펙이 등장할 것이다. 외모와 임기응변 같은 단편적인 것들로만 지원자를 판단할 우려가 있다.
우쌤 찬성에 반대예요.
선생님은 뭐예요? 선생님부터.
난, 난 반대지, 반대.
선생님이 반대면 난 찬성.
블라인드를 하면 안 돼.
<laughs> 네.
왜냐하면은 사기꾼이 너무 많아. value를 가진 사람으로 바꿔준다는 거지. 어차피 이거 안 보이니까.
취업 시장이 음.
개인적으로는 좀 열심히 살아왔지만 말빨이 딸리는 애들을 보면 좀 안타깝다.
그렇지. 그게 있어요. 수능이란 지표를 가지고 요즘 원래 대학을 많이 갖고, 물론 요즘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요즘 대학 가는 거 보면 여러 가지 비리 많잖아. 뭐 많은 얘기를 안 할게. 그러다 보니까 스펙적인 것들을 채우려고 말도 안 되는 편법들이 많아지기 시작하는 거야. 요 스펙만 보고서는 결정을 못 한다는 거지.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블라인드 채용은 기회를 준다는 거지. 이거를 취업 준비하는 우리 친구들한테 의견을 물어보고 댓글도 보면서 한번 열띤 반찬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렇죠. 생각해 보는 거지 뭐. 그렇다고 뭐 바뀌진 않겠지만 트렌드가.
오케이. 그러면은 취업 반찬 이거 같이 하시는 거예요.
네.
아시죠?
취업 반찬 yes or no.
취업 반찬 yes or no!
저는 취업을 준비하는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내가 지금까지 경험했던 게 배경이나 외적인 모습 같은 것들에 가려지는 거에 대해서 항상 고민이었고 그게 문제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학교나 학점 같은 거를 가린다고 해도 내가 진짜 경험한 것들이 묻어나면은 사실 상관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블라인드 채용의 목적이 공정성이나 객관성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게 큰 기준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블라인드 채용에 대해 긍정적입니다.
아, 솔직히 현실적으로 대학을 막 졸업한 학생들이 경력이 풍부한 것도 아니고 블라인드 채용을 하면은 그에 따라서 스펙을 따로 쌓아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취업 준비 시간도 늘어나야 되고 비용도 늘어나야 한다고 생각해요. 대학을 막 졸업한 학생들에게 기업의 직무 연관성을 따지겠다는 것이 저는 좀 이해가 가지 않아요. 그리고 제 노력에 대한 부정이 있기 때문에 솔직히 역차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 가지 사회적으로 이슈가 된 것들이 좀 많긴 하지만 처음 시작했던 취지 자체는 되게 좋다고 생각해요. 뭐 어디 회사는 학벌을 되게 많이 본다더라, 스카이 아니면 안 뽑는다더라, 그런 차별화들이 많은데 그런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취업 준비하는 학생들의 불안감이나 이런 거를 조금 해소해줄 수 있는 그게 블라인드 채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저는 학교까지는 블라인드 해도 된다고 생각하는데 나머지 스펙적인 부분은 블라인드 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학교도 블라인드를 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학교를 가기 위해서 내가 했던 노력들, 그 학점들에 대한 노력들이 사실 다 무시를 당한다는 게 저는 오히려 역차별인 것 같고, 그 대학교를 간 거는 국영수 위주로 공부를 했고 그 국영수 위주의 공부가 과연 그 직무를 하는 데 있어서 엄청나게 큰 영향을 미칠까? 그러면 우리는 수능 공부를 왜 한 거야? 좋은 직업, 좋은 직장에 취업하려고 좋은 대학 간 건데 그게 필요가 없다고 하면 수능 공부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야? 지금 고등학생들은? 그래서 나는 <laughs> 우리나라 교육 현실이 개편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해. 아, 그렇게까지? <laughs>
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힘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눌러주셔야 내가 많이, 내가 많이 나와.
그래!
요즘에 자꾸 밀려가지고. 아, 여러분들은 블라인드 채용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요. 이메일 필수.
오늘 빼빼로 일일.
오케이.
여러분들 안녕. 이거 같이 할까?
자, 여러분들 안녕.
귀엽게. 여러분들 안녕.
아, 이거 귀엽지가 않은데?
<laughs>
야, 씨, 니 저기 뭐야 커리어 게임에서 되게 못생긴다는데 내가 더 못생겼더라. 보니까. 내가 내가 대가리가 더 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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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개돼지로 나와서 그래서.
어이씨. 나 약간 김구라처럼 턱주가리로 나오는 것 같아.